지금 보시는 모델은 Q4 e-tron이고 기본 일반 사양입니다. 일반형 모델이고 스포트백도 있고요. 지금 23년식 같은 경우에도 계약하시게 되면 4월 이후에나 출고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색깔별로 뭐 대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계약하시게 되면은 뭐 무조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색깔도 여러 가지 있고 뭐 ID4도 있긴 하지만 ID4보다는 좀 고급형 모델이라서 승차감도 ID4보다 훨씬 더 낫고, 그리고 이제 뭐 승차감이 에어 서스펜션처럼 굉장히 또 편하기 때문에 많이 또 찾으십니다. Q4 e-tron이 또 보조금 이번엔 못 받을 것 같아요. 스포트백이나 일반형 모델이나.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스포트백이 보조금 지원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또 안 돼. 올해는 또 보조금 못 받는다고 하네요. Q4 e-tron도 이제 계약하시게 되면은 이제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출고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Q4 e-tron.